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주 여호와 하나님, 복된 주일을 지내게 하시고 한 주간의 일상을 시작하는 이 월요일 새벽, 오늘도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는 은총을 베푸심을 감사합니다. 많은 사람들의 삶의 시간들이 물질에 목말라 하고 명예와 인정받는 것에 목말라 하고 자신의 욕망과 소원을 이루는 것에 목말라 하며 살아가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으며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우리의 영혼이 주님을 찾기에 갈급할 수 있는 그 심령이 복된 심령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희들에게 이처럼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셔서 이렇게 매일 새벽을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더 겸손함과 진실함으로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배우고 말씀 앞에 서게 하시며 주님과 모든 삶을 더 동행해 나아가는, 그래서 더 성숙하고 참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언제나 우리를 이끄시며 인도해 주옵소서. 이 새벽도 주 성령께서 함께 모여 머리 숙인 이 자리에 친히 임재하셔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 94장입니다. 94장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함께 찬송합니다. 주 예수보다 더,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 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로마서 1장 16절입니다. 신약성경 239면 로마서 1장 16절과 17절 두 개의 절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16절 첫 부분을 다시 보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굳이 말하는 이유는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거나 거리끼게 여기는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겠지요. 무엇보다 복음의 핵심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참된 생명을 허락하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걸어가셨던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 그리고 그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부활에 있지요. 생명의 능력으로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부활이 복음이라는 사실에 대해서는 누구도 이의를 제기하지 않고 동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당하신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이 복음이라는 사실에 대해서는 믿지 않는 사람들이야 당연히 받아들이지 못하겠고, 예수를 믿는 사람들 중에도 이 십자가를 받아들이거나 또 십자가를 인정하는 것을 부담스러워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별로 기분 좋지 못한 질문이겠지만 여러 성도님들에게는 어떠십니까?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고는 하지만 예수님의 십자가의 모진 고난과 그리고 처참한 죽음이 정말 여러 성도님들에게도 참된 복음으로 여겨지시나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가 참으로 존귀하고 보배로운 것으로 여겨지고, 그래서 나도 기꺼이 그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의 길을 언제나 용기 있게 가게 되시나요? 아니면 예수님을 좋아하고 믿고 그래서 따르려 하기는 하지만 십자가의 현실 앞에서는 주저하게 되고 십자가의 길을 피하고 싶고 십자가의 도와 정신은 따르고 싶지 않으신가요? 열정적으로 기도하고 주님의 일을 위해 열심히 헌신하고 봉사할 때에 그래도 내 믿음이 좋은 믿음이라고 스스로 만족할 때가 있는데, 이처럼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의 자신의 모습을 생각해 보면 예수님의 제자였으면서도 결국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했던 베드로를 비롯한 예수님의 제자들과 같이 여전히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지 못하는 내 자신, 부활하신 예수님은 좋지만 십자가의 예수님은 별로 좋아하지 않고, 그러다 보니 부활의 영광이나 능력이나 기적이 보이는 곳은 열정적으로 찾아가지만 십자가의 고난과 희생과 섬김과 모욕당하는 것과 내 자신을 죽여야 하는 곳은 가고 싶지 않고 자꾸 피해 다니게 되는 거죠. 생각보다 내 믿음이 그렇게 좋지 못하다는 겁니다. 어찌 보면 내 믿음의 척도는 예배의 열정, 봉사와 헌신의 열정, 기도와 말씀과 찬양의 열정만을 가지고 판단할 문제가 아니라 분명 예수 그리스도 복음 중에 하나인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십자가 앞에서 보이게 되는 나의 솔직한 반응을 가지고 판단해야 하는 게 아마도 더 정확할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바울의 이 말은 참 대단한 것이 분명하고 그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다는 게 참 부럽습니다. 바울이 지금 자신을 과대하게 과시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지요. 바울은 복음을 위한 일에는 손해 이익을 따지지 않았습니다. 존경받든 조롱당하든 그 어떤 자리든 그는 가리지 않았지요.
기꺼이 붙잡혀 고문당하고 멸시천대당하고 감옥에 갇히고 죽임을 당하는 자리까지도 그는 거리끼지 않았습니다. 그 누구보다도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진정한 가치와 소중함과 복음에 담겨진 절대적인 생명의 능력과 그 영광을 깊이 깨달았기 때문이지요. 16절 중간 부분을 보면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예수님 자신은 고난당하고 죽으신 것이었지만 그 십자가의 은총으로 지금 본문에서의 표현처럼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과 생명을 주셨던 거지요. 지금 말하고 있는 바울 자신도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고 할 만큼 도저히 용서받을 수도 없었고 변화될 가능성도 없었던 극한 죄인이었는데 이처럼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총을 힘입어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위한 사도로서 일하고 사역하게 되었습니다. 바울로서는 자신에게 나타난 이런 변화와 구원과 생명의 역사는 세상 그 어떤 재물이나 권세나 명예나 그 어떤 성공과 번영과 욕망을 성취하는 것과는 결코 비교될 수 없는 최고의 은혜이고 최고의 영광이고 최고의 기쁨이었던 거지요. 그래서 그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았고 이 복음은 우리의 구원과 생명을 위한 것이라는 복음에 대한 확신과 자부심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 복음과 함께 살아가고 이 복음을 위해 몸과 마음을 다해 헌신하며 사역하는 자신의 삶에 대해서도 강한 자부심을 가질 수 있었던 거지요. 바울의 이 고백이 성경 속에 담겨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당연히 믿고 따라야 하지만 어떻게 예수님을 믿고 따라야 할지 바울이 보여주는 이 믿음의 모범도 함께 공감하며 받아들여야 한다는 의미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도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과 영광뿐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까지도 부끄러워하지 않고 자랑스러워할 수 있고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의 길을 걷는 것에 강한 자부심을 가지면서 바울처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단계까지 우리는 자라가며 더 성숙되어져 가야만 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복음에서 우러나오는 참된 생명과 구원의 능력을 언제나 찬양하며 기뻐하며 그리고 자신 있게 증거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바울의 고백을 우리가 말씀으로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예수님을 3년 동안이나 따라다녔던 제자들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 앞에서는 그 십자가를 부끄러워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곁을 다 떠나버렸고, 가장 수제자라고 하는 베드로는 나는 저런 예수님을 알지 못한다고 세 번씩이나 부인하는 모습까지 보여주었지 않습니까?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길을 간다고는 하지만, 그래서 때로는 신앙의 열정을 가지고 예배와 찬양과 기도와 그리고 봉사와 헌신에 열심을 다해보지만, 때로 내가 조롱받는 자리, 인정받지 못하는 자리, 남들보다 더 힘들고 남들보다 더 어렵고 때로는 실패를 겪고 아픔을 겪는 모습을 지녔을 때 그것을 부끄러워하고 그래서 사람들과 거리를 두고 하나님을 향한 감사보다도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겨나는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원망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원망하는 모습들이 여전히 우리에게 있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섬김의 자리에 내려가고 가난한 자리에 내려가는 것도 주님 안에서는 결코 부끄러운 것이 아니지만 우리는 이 모든 것들도 부끄럽게 여기면서 그래서 그런 자리에 내려가기를 꺼려할 때가 여전히 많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이렇게 새벽을 밝히며까지 기도에 힘쓰는 하나님의 백성들임이 분명하지만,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는 여전히 예수님의 십자가의 모든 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부족한 믿음의 사람들이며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지 못하는 우리들임을 또한 겸허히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주님, 우리가 아무리 오랜 세월 예수를 믿었어도 아직도 우리가 앞으로 나가야 할 믿음의 과제는 여전히 많이 남아있음을 봅니다. 언제나 겸손할 수 있게 하시고 내가 남들보다 믿음으로 앞섰다는 자만심보다는 여전히 주님 앞에 많은 것이 부족하고 연약하다는 마음으로 더 겸손히 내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며 주님을 향한 믿음의 길을 가게 하시고, 특히 예수님의 십자가의 모든 것을 내 안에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러한 믿음으로까지 나아가도록 오늘도 우리를 이끌어 주시기를 원하옵고 기도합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기꺼이 예수님의 십자가와 함께 나는 살아갈 것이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을 진실하게 용기 있게 언제든지 할 수 있는 믿음의 단계까지 나아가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과 함께 이 새벽을 동행하게 하시니 더욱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간절히 간구하며 기도하는 우리의 모든 기도의 제목 하나하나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저희들 또한 주님을 향하여 기도할 때 내 욕망과 내 절실함만을 앞세우지 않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던 예수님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며 좀 더 하나님의 뜻을 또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을 먼저 기도하고 먼저 아를 수 있는 우리의 성숙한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러 육신의 질고와 마음의 아픔과 삶의 어려움과 위험과 고통과 아픔을 지닌 많은 성도들의 눈물의 기도가 있습니다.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님의 자비와 은총을 베풀어 주셔서 그 모든 육신의 질고들이 주의 은혜 가운데 극복되고 회복될 수 있게 하시며, 마음의 고통과 걱정과 염려와 삶의 고뇌와 그리고 무거운 모든 짐들을 주님의 도우심과 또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 능히 벗어던질 수 있고 극복할 수 있고 이겨낼 수 있도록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평강과 은총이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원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